유출계수 문제를 풀기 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어떤 식으로 풀었을지 생각해 봅시다. 유출계수 개념 타입 오 그, 목, 영, 비, 정의, 그림 도해, 목적 및 적용, 기준, 영향인자, 비교. 유출계수의 정의, 우수관로 또는 하수관로 설계 시 계획 우수 유출량을 구하기 위한 합리식에 적용되는 상수, 계획 우수 유출량 산정을 위한 합리식 Q는 삼백육십분의 일 곱하기 씨아이에이, Q는 계획 우수 유출량, C는 유출계수, I는 강우 강도, A는 배수 면적. 유출계수의 적용, 유출계수는 계획 우수 유출량 나누기 강우 강도와 배수 면적의 곱, 산지, 논밭 등 자연 공간보다 도로 포장이 유출계수 큼. 대략적인 유출계수의 크기, 도로나 포장이 제일 크고 다음으로 상업 주거지역, 다음으로 산지, 농경지가 제일 작음. 유출계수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 지형, 지질, 강우 지속시간, 강우 강도, 배수 면적. 유출계수 적용 시 유의사항, 토지 이용에 따른 유출계수는 하천 설계 기준표 참고. 산지의 경우 유출계수 추정 시 현장 조건을 감안. 유출계수는 지형과 지질에 따른 보정이 필요. 향후 개발 계획으로 인한 유출계수 변화를 미리 고려. 다시 유출계수 개념 타입 오 그, 목, 영, 비, 정의, 그림 도해, 목적 및 적용, 기준, 영향인자, 비교. 유출계수의 정의, 우수관로 또는 하수관로 설계 시 계획 우수 유출량을 구하기 위한 합리식에 적용되는 상수, 계획 우수 유출량 산정을 위한 합리식 Q는 삼백육십분의 일 곱하기 씨아이에이, Q는 계획 우수 유출량, C는 유출계수, I는 강우 강도, A는 배수 면적. 유출계수의 적용, 유출계수는 계획 우수 유출량 나누기 강우 강도와 배수 면적의 곱, 산지, 논밭 등 자연 공간보다 도로 포장이 유출계수 큼. 대략적인 유출계수의 크기, 도로나 포장이 제일 크고 다음으로 상업 주거지역, 다음으로 산지, 농경지가 제일 작음. 유출계수에 영향을 미치는 인자, 지형, 지질, 강우 지속시간, 강우 강도, 배수 면적. 유출계수 적용 시 유의사항, 토지 이용에 따른 유출계수는 하천 설계 기준표 참고. 산지의 경우 유출계수 추정 시 현장 조건을 감안. 유출계수는 지형과 지질에 따른 보정이 필요. 향후 개발 계획으로 인한 유출계수 변화를 미리 고려. 그럼 오늘은 이만 끝!